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. 장태준.
네, 제가 맡은 역할은 장태준이라는 이름으로 대학생들을 가르치는 경제학 교수이고요. 그리고 또 시민 경제를 비전을 제시하는 학자이기도 한데요. 어떤 우연한 계기로 또 정치에 또 입문하게 되는 그런 캐릭터를 맡았습니다. 네. 캐릭터랑 작품의 매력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시나리오를 받아봤을 때 굉장히 그 이야기의 짜임새가 뭔가 이렇게 야망과 욕망을 소재로 하는 이야기 속에서 예를 들면 뭐 폭주하는 기관차처럼 이렇게 쭉 밀어붙이는 어떤 이야기의 힘이 하나가 있었고, 또 장태준이라는 캐릭터는 제가 기존에 해봤던 역할들 중에서는 가장 야망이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강하게 보이는 캐릭터라 좀 크게 호기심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
네.